카카 아케인 신스킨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결제를 해보겠습니다.
이야.
이야, 일단 이런 거 껴주고. 뭐야 이거? 이것도 이쁜데?
혹시 아케인을 보셨나요?
아케인은
안 봤겠죠.
사고 보려고. 장착. 일단 업그레이드. 제가 또 이거 야무지게 40포인트 모아놨거든요. 제가 포인트가 없어서 대패 사가지고 비방으로 몰래 하고 있었습니다.
<clears throat>
오, 예?
원래 잘하시네. 예?
예? 오케이.
그 정도요?
야, 개멋있는데?
나도. 야, 근데 멋있긴 한데. <laughs> 멋있긴 하네.
아, 야, 너무 마음에 드는데?
아니 근데 보는 게 개웃김.
아, <laughs>
개짜친다니까.
아니, 개웃기잖아. 뭐야, 이게. 이거 나중에 유튜브로 확인해주세요. 찍고 있어?
어.
예. 아니, 근데 야, 타격 좀 지린다, 이거. 좋은데? 어우, 얘 스트레스 풀리는데? 우리. 어?
오, 멋있다.
아, 근데 소리가, 생각보다 그렇게 안 묵직한 것 같은데?
괜찮은데?
아, 근데 좋은데? 예?
잘 맞아. 마무리 모션 지리는데. 이게 스프레이가 그렇게 잘 맞는 총이라는데.
아, 야, 근데 이거, 총알이 잘 보여서 좋다.
이거 잘 보인다. 잘 맞?
이거 좋은데? 야, 그만. <laughs>
마무리 모션도 한번 봐봐.
아, 우클릭도 뭔가 다른데? 이야, 이거 좋은데?
좋다니까?
아, 근데 솔직히 이거 건틀렛 별 기대 안 했거든? 야, 이거 근데 너무 마음에 든다.
건들려?
아, 이거 막 사람 때리고 싶은데 막.
우리 팀을 합법적으로 팰 수 있다는데.
예? 제 총 어디 갔어? 아, 근데 이거 바닥에 있을 때 총이 좀 밴달 아닌 것 같다. 사건 느낌이네.
그러게.
일단 마음에 듦.
데스매치로 가시죠.
가지고 사람들 알아들 듯.
데스매치입니다. 준비하세요.
야, 근데 진짜 근데 용밴달 느낌이 있네. 크기도 그렇고. <laughs> 아니 이거 자세히 보기 해봤음 아까?
응, 해봤어.
시작하세요.
그러게.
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이 사람 뭐야? 뭐야 이거?
요.
<laughs>
놀래라. 저 뭐하는 사람들이야.
애들 막 빙글빙글 막
<laughs>
전반전 최종 라운드.
<laughs> 애들 막 도망가 빙글.
아, 근데 못 잡을 뻔했어.